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폴댄스 튜터 박민주입니다. 다양한 기술들을 수직으로 세워진 폴 위에 올라가서 하는 운동입니다. 밀고 당기는 힘을 통해서 중력을 거스르는 운동이기도 합니다. 몸의 많은 면적이 마찰될수록 매달리기가 좀 더 쉬워요. 일단 짧은 반바지나 민소매 등으로 처음에 입어주시면 굉장히 좋고 몸을 제대로 좀 더 들여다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등 근육도 너무 많이 발달해버렸고 이제 광배근이 발달해서 어, 옷 사이즈는 좀 커졌지만 섹시한 등 근육과 <laughs> 복근을 보면서 아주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냥 그 운동에 한번 빠지셔서 즐겨보셨으면 좋겠어요. 직장에서든 저희가 너무 잘해야만 하는 사회잖아요. 폴에 심취해서 그냥 그렇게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또 찍어놓은 영상들을 보면서 나의 아름다움에 심취해 보시기도 하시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